전투기를 설계, 개발하거나 비행하는 사람들은 수호이가 파리에서 서방 전투기의 비행 역학적인 설계를 매우 진부한 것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서방을 놀라게 한 러시아 공군의 실세 Su-27 플랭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Su-27 플랭커는 영화 탑건으로 유명한 에프 십사 톰캣과 강하기로 유명한 에프 십오 이글에 대항해서 만들어진 소련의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오늘날까지 현역인 수호이 이십칠은 러시아 군용 항공기 설계의 혁신을 일으켰고 현재까지도 위협적인 기종입니다. 이런 Su-27 뒤에 붙은 나토 코드명 플랭커는 군사 용어로 우회한다라는 뜻이고 미식축구 용어로는 공격수를 가리킵니다. 에프 십사나 에프 십오보다도 큰 덩치를 자랑하는 수호이 이십칠은 그 유명한 코브라 기동으로 데뷔한 만큼 기동력이 뛰어나기로 소문난 기종이기도 합니다. 이런 수호이 이십칠의 시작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미국이 에프 십오를 개발하자 소련도 최전선 전투기 개발을 밀어붙이는데요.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인 수호이 이십칠을 만든 수호이 설계국은 최전선 전투기 개발에 참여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구 년에 들어서자 최전선 전투기를 연구한 수호이 설계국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개발에 한 발 늦게 참여하기로 정합니다. 그렇게 한 발 늦게 개발에 참여한 수호이는 티 텐이란 시제기를 당당하게 선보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열린 두 차례의 협의회에서 수호이의 티텐이 경쟁작을 제치고 선정됐고 첫 비행을 시작으로 총 서른여덟 번의 비행에 성공한 티텐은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세 기가 운용됐습니다. 하지만 이 중 이 번기는 시험 비행 중 추락해서 시험 조종사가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소련은 일 번기와 삼 번기가 문제없다는 걸 확인하더니 시험을 계속하기 위해 시제기를 다섯 기 더 제작합니다. 때마침 에프 십오에 대한 데이터를 받은 소련은 개발 중인 최전선 전투기가 에프 십오에 비해 현저히 열등하다는 사실에 난감해하는데요. 소련은 현재 개발 중인 최전선 전투기를 성능보다도 수로 밀어붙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련이 고심 끝에 내린 결론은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서 미국을 이겨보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개발 경험과 시험 데이터를 집약한 티텐에스라는 시제기를 만들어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일 처음 하늘을 난 티텐에스 일 번기는 앞서 언급한 대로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진 새로운 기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험 중에 얻은 데이터에 따르면 티텐에스는 에프 십오보다 열등하지 않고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더 우수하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티텐에스가 시험 비행 도중 기수가 파손돼서 시험 조종사가 또다시 사망하는 사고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인민을 갈아넣는 게 익숙한 소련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시험을 계속합니다. 시험 조종사 두 명을 갈아넣은 티텐에스, 곧 수호이 이십칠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첫 생산에 들어갔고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실전 배치됐습니다. 하지만 소련 정부가 수호이 이십칠을 정식으로 채택한 건 그보다 오 년 늦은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삼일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수호이 이십칠의 특징을 알아보기에 앞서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이 이십칠은 전장 이십일 점 구 미터에 전폭 십사 점 육 미터, 전고 오 점 구 미터이며 중량은 십육 톤에 최대 이륙 중량은 삼십 톤이고 무장은 삼십 밀리미터 그쉬 삼십 기관포, 각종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무유도 로켓, 항공폭탄 등이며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점 삼에 항속거리는 삼천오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큰 덩치를 자랑하는 Su-27은 그만큼 많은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데요. 형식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보통 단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여덟 발에 팔 톤의 무장을 추가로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팔 톤의 무장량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Su-27의 두 돈 반 세대를 매달고 다닌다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많은 양인지 와닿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엄청난 무장량을 자랑하는 Su-27의 가장 큰 특징은 누가 뭐래도 잘 빠진 외형인데요. 이 잘 빠진 외형은 소련답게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결과물이라는 점이 놀랍습니다. 실용성과 멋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Su-27은 덩치에 비해 중량이 가벼운 편입니다. 이십일 점 구 미터짜리 전투기의 중량이 십육 톤에 불과하다는 점에서 알 수 있습니다. Su-27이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 이유는 동체의 삼십 퍼센트가 티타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아이언맨 슈트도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만큼 티타늄은 가볍고 단단하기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문제는 가공하기 매우 어려운 탓에 비싸다는 겁니다. 티타늄 일 톤의 가격이 약 이천사백만 원이고 Su-27은 동체의 삼십 퍼센트, 즉 사 점 팔 톤의 티타늄이 쓰였다는 걸 고려하면 약 일억 천오백만 원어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뭐가 비싸냐고요? 같은 무게의 알루미늄이 천백구십만 원이고 철은 이백이십만 원으로 같은 무게의 알루미늄보다 아홉 배, 철보다 오십이 배 비싸다는 거죠. 그래서 티타늄은 항공기를 만드는 데 최적이지만 가격 때문에 철이나 알루미늄이 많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소련이 미국을 이겨보겠다고 보유한 기술을 총동원한 만큼 Su-27의 비행 성능은 그야말로 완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인트로 이전에 한 말 기억하시나요? 영국의 시험 조종사인 존 팔리가 한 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서방 최초로 미그 이십구를 조종한 존 팔리는 무려 팔십 가지가 넘는 항공기를 조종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런 베테랑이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파리 에어쇼에서 대중에게 공개된 Su-27을 보더니 한 말입니다. 이때 Su-27이 등장하면서 선보인 기술이 바로 그 유명한 코브라 기동인데요. 코브라가 머리를 치켜드는 것 같은 이 기술을 Su-27이 아무렇지 않은 듯 선보이자 존 팔리를 비롯한 서방 사람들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기술이 당시 상식을 벗어나는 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상식으로는 전투기가 이런 기동을 했다가는 속도를 잃고 추락에 가깝게 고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자살행위나 다름없다고 여긴 거였죠. 그래서 파리 에어쇼를 통해 Su-27이 실제 성능을 보여주자 서방 세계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련은 얼마 안 가서 붕괴했고 Su-27은 러시아가 물려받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 약 사백십 기가 생산된 Su-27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가로 삼백구십구 기를 더 생산해서 총 팔백구 기가량을 생산했습니다. 이런 Su-27과 함께 개발된 최전선 전투기인 미그 이십구는 에프 십육 파이팅 팔컨과 동급의 기종이지만 걸프전에서 에프 십오와 공중전을 벌인 전적이 있는 독특한 이력을 지닌 기체입니다. 하지만 걸프전의 미그 이십구는 수출용으로 다운그레이드 됐고 이 때문인지 유리한 위치에서 에프 십오를 기습했는데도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현대 공중전에서 중요한 건 체급보다도 시야 밖 싸움의 승패를 결정짓는 레이더와 무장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전으로 서방 세계보다 정밀기술이 떨어지는 게 증명된 러시아의 미그 이십구가 정밀기술 최강자인 미국의 에프 십오를 근거리가 아닌 이상 어떻게 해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러시아도 소련 시절부터 쌓아온 기술이 날아간 건 아니라 Su-27 계열의 전투기는 에프 십오에 충분히 위협적입니다. 그렇다면 Su-27과 에프 십오 중 어느 전투기가 더 우세할까요? 우선 비행 성능에서는 에프 십오보다 우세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부터 구월까지 러시아와 미국이 합동으로 비행훈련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결과 Su-27의 비행 성능이 에프 십오보다 낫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항전 장비인데요. Su-27은 항전 장비가 에프 십오에 비해 열세라 거리가 멀어질수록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비행 성능은 Su-27이 낫지만 전투 성능은 에프 십오가 낫다는 거죠. 하지만 방심할 수 없는 게 Su-27은 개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Su-27의 가장 유명한 개량형이 바로 수호이 삼십오인데요. 사 세대 전투기였던 Su-27에서 사 점 오 세대로 업그레이드된 수호이 삼십오는 플랭커 이 혹은 슈퍼 플랭커라 불리기도 합니다. 수호이 삼십오는 오 세대 전투기인 수호이 오십칠과 사 세대 전투기인 수호이 이십칠을 이어주는 가교입니다. 수호이 삼십오는 수호이 오십칠을 제외하면 러시아가 보유한 전투기 중 가장 좋은 성능을 자랑하는 최신 기종입니다. 이런 수호이 삼십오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백이십사 기 정도가 생산됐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전에 Su-27과 수호이 삼십오를 둘 다 투입했는데요. 그런데 우크라이나도 소련 소속이었던 만큼 Su-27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전을 상징하는 전투기로 Su-27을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는 Su-27 두 기를 활용해서 전쟁 초반에 빼앗긴 즈메이니 섬에 있는 러시아군을 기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비해 열세라서 Su-27 상당수를 공중전으로 잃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도 수호이 삼십오 같은 최신 기종을 우크라이나 방공망의 열 기 내외를 잃는 등 손실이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전에서 북한이 러시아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탓에 북한이 수호이 삼십오를 도입한다는 두려운 가능성이 생겨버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북러 정상회담 때 푸틴이 김정은을 수호이 공장으로 데려가서 수호이 삼십오를 직접 시찰하게 해줄 정도였으니 말 다 했습니다. 만약 북한이 미그 이십구나 수호이 삼십오를 도입하게 되면 미그 이십구는 몰라도 수호이 삼십오는 상당한 위협인데요. 우리나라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하루빨리 배치해서 감히 우리 영공을 넘볼 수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서방을 놀라게 한 러시아 공군의 실세 Su-27 플랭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